가기사는 증시 각도기.
네, 증시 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나침반 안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할 말 없는 각도기 곽상준입니다. 아, 뭐 할 말이 없어요.
네,
요즘에 아, 어, 떨어질 때는 괴롭고 힘들고 손실이 많이 나서 힘든 경우는 있었죠.
어려운 장식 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언더퍼폼이잖아. 그러니까 손실도 손실이지만 언더퍼폼이 이렇게 사람 정신을 갉아먹는 거구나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나 힘드네. 경쟁 사회에서 살기 힘들어.
음,
어? <laughs> 네.
아, 네.
아, 힘들어, 진짜.
<laughs>
야, 평, 네, 제일, 방송한 중에 제일 힘든 과정, 시점이 아닌가 싶어.
코로나 때보다도요?
아, 그때는 이제 다 빠졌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죽고 싶었지.
네. 어,
계좌들이 하도 많이 빠졌어. 괴로웠지. 그때는 괴로웠던 거고. 근데 나만 괴로운 게 아니고 다 괴로웠잖아.
음,
근데 지금은 나만 괴로운 거잖아요. 어, 이거는, 이건 뭐, 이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내가 이러려고 이걸 했나? 내가 이거밖에 안 되는 인간인가? 뭐 이런 생각 굉장히 많이 드네. 그러지 않아야 되고, 그러지 마, 어, 시간이 지나면 또 괜찮아진다. 이런 생각을 머릿속에 하면서도 한쪽에서는 계속 그런 마음이 들어와.
음.
예. 음.
앞으로도 계속 있을 일일 것 같아요. 좋은 일만 어떻게 있겠어요.
아니, 지금 악담, 악담하는 겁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어, 아니, 뭐 항상 잘할 수는 없고, 그때그때
음. 아니, 내가 항상 잘한다는 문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시장이 좋을 땐 좋고 나쁠 땐 나쁜데, 이건 좀 다르다는 거지. 시장은 괜-, 그냥 제자리인데 나만 나빠. 어, 이, 이 경험은, 이 경험, 이런 경험 많지 않아, 많이 안 해봤잖아요.
많지 않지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아, 네. 좋은 태도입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저보다 훨씬 훌륭합니다, 진짜.
아, 예.
아, 저는 지금 힘드네요. 네.
아, 멘탈 쪽 제가 조금 더 강한 것 같기도 하고.
네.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일단 오늘 서비스 업종이 제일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어. 음.
뭐 엔터주가 오늘은 좀 반등을 했고요.
네.
게임주도 좀 반등을 했습니다.
어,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이버 카카오도 오늘은 소폭 좀 반등을 했습니다.
음.
어, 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의 등장 때문에 좀 위기감에 주가가 많이 떨어졌잖아요.
음. 네, 이커머스 쪽이 계속 뺏기고 있는 거니까요.
음, 근데 실제로 이제 증권사에서 목표가 내리고 이런 하향 리포트 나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마무리가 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네. 음. 야, 그 이커머스에 물려가지고 지금 에이아이 하고는 있는데 전혀 인정을 못 받았습니다. 예, 제대로 에이아이 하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가 이 회사밖에 없는데 메모리 업체들 빼고는 전혀 인정을 못 받네.
그쵸.
네.
근데 또 챗지피티나 이런 업체들은 더 빠르게 달려나가고 있잖아요.
음. 아, 뭐 자본금의 차이가 있으니까요.
네.
네이버도 그 앞에 가면은 개미지 뭐.
그쵸.
음.
그런 것들을 좀 반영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그리고 기계 섹터에서는 이제 두산 로보틱스가 오늘은 팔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뭐 로봇 업체 또 하나 수요 예측하는데 뭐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 아직 예측 기간이 안 끝나서 그런데 두산 에너빌리티도 오늘 오 퍼센트대 상승을 했습니다.
네. 음.
오늘 원전주들도 좋았습니다.
네.
우진 엔텍이라는 회사도 상한가를 가고요. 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많이 지으면 또, 또 전력 수요가 또 굉장히 많이 늘어나잖아요.
아유, 그럼요. 뭐 우리나라의 문제는 아니겠습니다.
네.
네, 뭐 미국에서도 관련주들 많이 뜨겁고요.
엄청나죠. 네.
어, 오늘 제일 많이 하락했던 건 이제 의료정밀 섹터인데 여기에 이제 소속된 반도체 업체들이 많이 내렸습니다.
음.
디아이도 에이치비엠 관련주로 엮여가지고 막 급등 많이 했었는데 오늘은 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네. 음.
에이치비엠 관련주들 뭐 두 자릿수로 하락한 게 몇 개 있는 것 같아요.
네.
케이씨텍도 오늘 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음.
뭐 굳이 에이치비엠 아니어도 오늘 반도체 대체로 좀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죠.
증권주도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키움이 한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제일 낙폭을 좀 키웠습니다.
음. 네. 음.
미래에셋도 사 퍼센트대 하락을 했고 나머지 뭐 삼성, 엔에이치, 현대차, 한양증권 일, 이 퍼센트대 하락을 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주도 업종이었던 이제, 어, 에이치비엠이나 이제 반도체 쪽이 다 떨어지다 보니까 뭐 증권사들 위탁매매 수수료 걱정이 돼서인지 오늘 증권주도 조금 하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음. 네. 음.
어, 네, 그리고 운수장비 섹터에서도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현대차, 기아 둘 다 좀 하락했네요.
네.
이거 보면은 뭐 저피비알주도 좀 조정을 받은 게 아닌가 이런 싶기도 하고요.
네네. 음.
네, 그리고 철강금속 섹터에서도 뭐 철강주들 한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전기전자 섹터에서도 뭐 에이치비엠주들 위주로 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네. 음.
뭐 이차전지도 오늘은 뭐 소폭 떨어진 뭐 엘지엔솔, 포스코 퓨처엠, 삼성 에스디아이는 좀 하락을 했는데 뭐 엘엔에프 같은 회사들은 좀 오히려 상승을 했고 또 굉장히 많이 급등을 많이 했던 엔캠도 있었습니다.
네. 음. 네네. 음. 네. 음.
네, 무엇보다 엔비디아가 정규장이랑 시간 외랑 이제 포함해서 한 팔 퍼센트 가까이 좀 급락을 하면서 좀 쇼킹했던 것 같아요, 시장이.
음.
드디어 이제 버블이 꺼지는 건가, 아니면 이게 매수 기회인가, 요거 두, 둘 사이에서 좀 의견이 많이 갈리는 것 같은데요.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제가 보기에는 뭐 조정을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 한 번은 있어야 되는 거니까요. 예, 조정하고 나서 실적이 또 나올 거거든요. 얘네는 얘네는 <laughs> 실적 발표 날마다 깜짝깜짝 놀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떨어지더라도 실적 발표대 근처 내외 되면은 또 좀 올랐다가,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테슬라에서 보았듯이 하이라이트를 찍고 갑자기 꺾일 거기 때문에 그게 이제 일 년이 될지 일 년 반이 될지 이 년이 될지 그건 누구도 몰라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어, 너무 급하게 올랐잖아요. 실적 발표한 이후로. 뭐 적정가들이 있는데 적정가 막 뚫고 올랐으니 숨고르게 하다가 또 실적 발표 즈음 되면 다시 좀 올라오고 뭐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게 선반영에 선반영을 하고 이제 계속 이제 주가 반영이 빨라지다 보니까 코멘트 하나하나가 주가에 좀 영향을 많이 미칠 것 같아요.
네. 음.
앞으로도 이제 엔비디아도 컨퍼런스 콜 시-, 실적 발표는 이제 끝났는데 또 이제 개발자 컨퍼런스를 할 예정이잖아요.
네.
삼월 십팔일부터 이제 이십일일까지 이렇게 할 예정인데 그때 뭐 에이치 에이치백 후속 제품으로 뭐 에이치 이백 그리고 뭐 비백 이런 제품들 이제 간략한 설명도 좀 계속된다고 하는데 이럴 때마다 얼마나 그 기존 제품들의 쇼티지가 이어지고 뭐 이런 설명들로 인해서 주가가 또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싶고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반도체 업체들 실적 발표는 끝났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제는 딱히 별다른 모멘텀이 없는 상황에서 엔비디아의 이 매출 성장률이 꺾이는 게 사실 주가 하락의 트리거라면 그게 꺾이는지는 이제 쇼티지 여부의 지속성이 좀 영향을 많이 끼칠 것 같고, 음, 그에 관련된 코멘트가 앞으로 좀 시장에 계속 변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요. 핵심이죠, 그게. 네. 음.
음, 뭐 개인적으로 다시 또 반등을 이어갈 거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신규 진입은 참 부담스러운 구간이에요. 아직 조정을 뭐 하루 받았으니까요.
아, 그럼요. 네.
음.
그럼요. 지금, 지금은 뭐, 네. 아유. 그리고 뭐, 워낙 고공행진을 해서 이 움직이는 폭이 다른 회사들보다 훨씬 클 수가 있으니까 그게 문제입니다. 네.
네, 그리고 제덱에서 이제 에이치비엠 포 적층 높이 규격을 완화를 했습니다.
제덱은 기준을 마련하는 어, 단체죠.
그쵸.
네.
국제 반도체 표준 협의기구인데요. 에이치비엠 포의 적층 높이를 원래는 에이치비엠 쓰리 이는 칠백이십 마이크로미터인데 칠백칠십오 마이크로미터로 완화를 했습니다.
네.
조금 더, 어, 높게 만들어도 괜찮아 라고 좀 규제, 규제를 조금 완화시켜 준 거죠.
음, 음. 네.
그 에이치비엠 쓰리 이 적층 높이가 이제 칠백이십 마이크로미터였는데, 어, 팔 단, 십이 단은 이렇게 했는데 십육 단 적층하는 데에도 요 같은 기준을 적용하기에는 기술적인 한계에 좀 봉착했기 때문에 이렇게 규제를 좀 완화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기존 규제 하에서 십육 층 적, 적층을 하려면 이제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이 좀 필수적이다라고 거론이 많이 됐습니다.
네. 예.
마이크로 범프 그 동그란 거 그거죠. 그거 없이 이제 구리하고 구리를 직접 붙이는 기술이라서 그게 있어야지 될 것 같다라는 이제
네네. 음. 기계가 있어야 되죠.
음.
하이브리드 본딩 기계가 또 따로 있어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기존에 쓰이던 뭐 티씨 bonder나 reflow 장비 요거 입장에서는 새롭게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 도입되는 게 조금 리스크 요인이었는데 이게 규제가 완화되면서 어, 기존 거 계속 쓰겠다라고 해서 리스크 요인이 좀 해소가 됐다라는 분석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음.
그래서 오늘 케이비증권에서는 한미반도체의 티씨 bonder 장비가 앞으로 에이치비엠 포 시대에서도 독주를 이어갈 것이다 해서 이 년 정도는 최소한, 어, 독주를 전망을 했고요.
네. 음.
현대차증권에서는 또 에스티아이를 수혜로 전망, 수혜주로 전망을 했습니다.
네.
reflow 장비도 이제 하이브리드 본딩 도입이 좀 리스크 요인이었는데 이 도입 시기가 좀 늦춰질 걸로 보면, 보이면서 수혜를 전망을 했고요.
아, 참 정말 한국 입장에는 다양한 거예요.
음.
추가로 설비 증설 많이 안 하고도 하긴 해야 되겠지만은 티지 그 저기 하이브리드 bonder 뭐 새로 사고 막 이러려면 돈이 또 엄청나게 들어갔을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너무 잘 됐고, 그다음에 이제 수율도 좀 개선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똑같은 높이로 여덟 단 쌓던 걸 열, 열두 배로 쌓아봐 이러면은 물리적으로 안 들어가는 게 아니게 제품이 계속 들어가는데 높이를 안 올려주면 너무 골치 아픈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참 다양한 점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근데 이제 한미반도체는 계속 하락세를 보였는데 사실 이제 엔비디아 팔 퍼센트 떨어졌는데 하이닉스 한미반도체 한 삼 퍼센트밖에 안 떨어졌거든요.
아, 그럼요. 아, 많이 빠질 줄 알았어요. H, 저기 최소한 그거 좀 따라가는 건 딴 건 몰라도 얘네들은 따라갈 테니까.
음, 오전에 또 많이 빠졌는데 또 많이 좀 낙폭을 축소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이오테크닉스는 뭐 이스페타시스, 뭐 큐알티 이런 데는 뭐 육 퍼센트에서 뭐 십 퍼센트 가까이 좀 많이 하락한 종목도 있었는데요.
음. 네.
대장주가 좀 제일 덜 빠지는 것 같아요.
음.
한미반도체는 이 점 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네.
에스티아이는 오히려 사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어요.
음. 네.
장중에서는 막 십 퍼센트 넘게도 오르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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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여전히 이, 이쪽에 대한 관심은 여전히 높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이렇게 많이 구축을 하면 전력 설비가 좀 많이 필요해서 미국에서도 지금 지이가 엄청나게 좀 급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 네.
어제 엔비디아 조정받을 때도 지이는 추가로 또 상승을 했어요.
네. 네.
어, 일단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짓는 것도 그렇지만 리쇼어링 정책으로 미국 내에 공장을 짓겠다, 이런 건설 수요가 수년 동안 계속 이어지면서 지금 지이 주가가 꾸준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네.
어제도 일 퍼센트 올랐고요.
네. 네.
그 에이아이 지피유 같은 경우에는 일반 클라우드 서버 대비해서 전력을 한 네 배 많이 소비를 한다고 합니다.
음.
네, 근데 뭐 맥킨지 같은 경우에는 미국 내에서만 데이터 센터 전기 사용량이 이십이 년에는 십칠 기가와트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삼십오 기가와트로 두 배로 늘어날 거다라고 전망을 했어, 했습니다.
네. 어, 엄청난 거죠. 네.
일론 머스크도 이 문제를 좀 지적을 했는데 지-, 어, 일 년 전의 문제는 에이아이 신경망 칩 부족한 게 문제였는데 다음은 변압기 부족이 문제가 될 것이다.
음. 네. 음. 음.
그리고 그 다음은 전기 부족이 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변압기가 사실 한 삼 년 전부터 shortage shortage 거려서 계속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아직까지도 지금 쇼티지로 <laughs> 지금 실적 상승이 계속되고 있어요.
네. 네. 이게 거의, 거의 뭐 죽었다고 생각했던 사업이에요. 이것도 옛날 그 조선 뭐 화학처럼 아주 부활을 하고 있는데, 이건 전력 문제가 제일 심각한 거 분명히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최근에 미국에서 많이 오는 슈퍼마이크로라는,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라는 회사가 일종의 액침 냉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열이 너무, 너무 나니까 액침 냉각을 하면서 이 주, 이게 주가가 미친 듯이 올랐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바닷속에 넣자, 서버를. 어, 열을 식히기 위해서 그런 내용인데, 열이 다 어디서 납니까? 전기에서 나는 거잖아요. 전기 땡겨오니까 열이 많이 나는 거고, 열이 많이 난다는 건 전기를 그만큼 많이 쓴다는 거니까, 결국은 이 지피유가, 이 지피유 서버가 시장에서 이제 메인 서버가 되게 되면 전력 소비량 정말, 정말 끝도 없을 겁니다. 이건 제가 보기엔 전력 에너지 쪽에서는 굳이 우리가 이걸 해야 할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재앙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에너지 쪽에서는. 네.
실제로 지이 영업이익만 봐도 작년도에 이조 했는데 올해는 십조 원 전망이 됩니다.
음.
그 시총이 굉장히 높아서 여기도 뭐 피이알이 완전 한, 한 이십 배 넘는 것 같아요.
네. 와. <laughs> 지희같이 구닥다리, 어, 구, 구닥다리 회사인데, 네.
음. 지이도 <laughs> 살아났어요.
한국전력 살아나는 거하고 비슷한 거잖아요.
그렇죠.
약간, 약간 비슷하게 본다면.
음.
네.
한국전력도 지금의 위상이 한 삼 년 후에는 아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근데 우리는 싸게 공급해 주잖아, 전기를. 그 발전기를 파는 게 아니라 전기를 공급하는 회사니까. 근데 만약에 마진을 붙였다? 어마무시하겠죠. 그러면. 네.
네. 그리고 특히 뭐 현대일렉트릭 같은 이제 대표적인 이제, 어, 변압기 관련주인데, 우리 북미 쪽에만 초고압 전력 설비 수주가 이십일 년도엔 사억 달러에서 이십이 년도 십억 달러로, 이십삼 년도에는 십팔억 달러로 굉장히 많이 급증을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한 이 년 만에 네 배가 넘게 jump up을 했네요.
네.
네, 국내 다른 변압기 업체들 모두 이제 미국 수주가 크게 급증하고 있다는 거는 좀 공통점인 것 같고요.
음.
어, 당연히 이제 원전 관련주도 오늘 좀 영향을 끼쳤습니다. 우진엔텍이라는 회사는 음, 우진에서 떨어져 나온 회사인데 오늘 상한가를 갔고요.
네.
뭐 보통 이제 에너지 정보문화재단이라는 곳에서 한국은 지금 에너지원 수입 의존도가 높고 지리적으로 재생에너지 확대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원전의 필요성이 좀 부각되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네. 네.
한국 정부에서도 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신규 원전 건설 계획을 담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원전주들도 슬슬 좀 올라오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네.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주기도 하지만 사우디 복합화력발전소의 프로젝트에 참여를 한다는 소식도 오늘 상승에 좀 영향을 끼쳤습니다.
네.
뭐 천오백억 규모로 뭐 스팀 터빈이랑 발전기를 또 공급을 하겠다라고 계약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엔터주가 오늘 좀 반등을 했습니다. 와이지엔터는 팔 퍼센트나 상승을 했고요.
네.
제이와이피는 오 퍼센트대, 에스엠하이브는 뭐 한 사 퍼센트 내외로 상승을 했는데요.
네.
네, 대신증권에서는 이제 이어지는 음반 판매량 감소의 원인으로 중국 공구 물량 감소로 좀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 음반 판매 추이를 보면은 중국 팬덤 비중과 좀 관계가 없는 것 같다라는 코멘트를 했어요.
음. 네네. 음. 음.
국내하고 중국의 코어 팬덤 구매력 약화가 진짜 이유다라고 언급을 했고, 뭐 중국에서 사실 뭐 애국 소비 때문에 앨범 판매량이 준 게 아니라 진짜 코어 팬덤이 조금 기반이 약해지고 있다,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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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장 사주는 사람이 오십 장 산다는 얘기겠죠?
네.
네.
이제 반면에 이제 해외 팬덤 규모는 계속 확대가 되고 있는데, 네, 음반 구매자 수는 계속 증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한 장 사시는 분들. 음. 네.
음반 수출 데이터를 보면은 규모는 좀 더 떨어지고 있는데 그만큼 많은 사람, 사는 사람들의 숫자는 좀 늘어나고 있는 거죠.
음. 네.
네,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수도 계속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어서 라이트 팬덤은 오히려 확대가 되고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예전에 좀 방시혁 의장이 걱정했던 이 그 뭐죠?
네.
코어 팬덤은 조금 약화가 되고 있는 건 사실인데 라이트 팬덤 규모로 키워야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음. 음.
근데 그게 조금 커지고는 있는 것 같다라는 코멘트를 했습니다.
네네. 이게 맞는 방향이죠.
맞는 방향이죠.
어, 입에서 흥얼흥얼할 수 있는 노래를 많이 만들어줘야죠. 네. 음.
이때까지는 너무 이 코어 팬덤한테만 쥐어짜기에 의존을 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최근에 그 어떤 남돌에 대해서 팬덤들이 그 시위를 했어요. 의상 마음에 안 든다고.
음,
그 정도예요. 팬덤이 어, 쉽게 얘기하면 머리 색깔 그게 뭐야? 옷 왜 그렇게 입혀? 이걸로 난리를 피는 거예요. 그 정도입니다.
더 이쁘게 입혀달라는 건가요?
어, 옛날보다 못하다 지금.
음.
어, 코디 바꿔라. 이, 이런, 이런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 팬덤이 이제 일반 어르신분들은 이거 어르신분들이 많이 보니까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시겠습니다만 내가 우리 애들을 키워줄게, 이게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키워줘야 되니까 인정사정 볼 것 없이 그냥 다 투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용돈 생기는 쪽쪽 앨범 사고 뭐 그런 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어, 그게 과연 그 세계적으로 우리 케이팝이 인기가 있는 것과 동일한 건 물론 이제 어, 팬덤이 만들어내는 것도 또 특이한 문화고 우리만의 뭐 문화일 수도 있어요. 요즘 해외도 점차 그렇게 되고 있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변이 넓어져야 된다는 거는 뭐 분명한 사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그렇죠. 사실 엔터주가 올해 들어서 굉장히 많이 떨어졌거든요.
네, 그렇죠.
뭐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넘게 하락했고요.
음,
올해만 와이지, 에스엠 이십 퍼센트, 하이브도 십칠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는데, 어, 사실 이때까지 나온 이제, 어, 리포트 중에서도 삼월 달부터는 좀 반등을 기대한다 이런 리포트가 좀 많아서, 어, 일단 삼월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주총 시즌을 좀 앞두고 있습니다. 삼월 말에 대부분 주총을 하는데요.
네,
이번에는 사실 행동주의의 value up 이 노력이 계속되고 있고 예전 작년 대비해서도 계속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 행동주의의 대상이 된 기업 숫자를 보면은 이천이십 년에는 열 개밖에 없었는데 이십일 년도엔 스물일곱 개로 늘어났고 이십이 년도엔 마흔아홉 개, 이십삼 년도엔 일흔세 개로 열 개에서 칠십세 개까지 많이 늘었습니다.
네, 음, 네,
한국 이에스지 기준원에 따르면 이제 이십삼 년도에 주주 제한하는 기업은 오십 개 정도, 전년 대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이제 증가를 했고요.
음, 네,
총 안건은 백구십오 개, 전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정도 늘어난 수치라고 합니다.
음, 네,
뭐 삼성물산, 뭐 은행주들, 뭐 금호석유, 대, 대표적으로 이제 뭐 행동주의 펀드들이 지금 주주 제한하고 주주환원 늘려라 요구하고 있는 업체들인데, 이 이런 그 대형사들 이외에도 뭐 소, 소규모 중소기업들도 많이 지금 행동주의들의 공격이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여기서 좀 주총 기준으로, 주총 시즌 기준으로 조금 value up이 될 만한 기업들을 투자 포인트로 찾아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예.
네.
그, 네. 국민연금이 이번에 에, 금요일에도 얘기했습니다.
음.
얼마나 stewardship code를 세게 발휘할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 되겠죠.
음.
네.
맞습니다. 국민연금이 지금 오 퍼센트 이상 지분을 보유한 기업이 이백팔십 개가 넘거든요.
음, 네.
이 기업들에서 어떻게 누구를 위해서 표결을 던질 것이냐 또 참 변수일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쵸. 여기에 따라서 뭔가 좀 그 의견이, 주주 의견들이 반영되면서 어, 좀 바뀐다면 그것도 굉장히 큰 진보, 일보 진, 전진이 될 것 같고, 국민연금을 좀 무서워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잠깐 무서워하다 말아요, 요즘에.
실제 국민연금의 표결이 영향을 많이 미칠 법한 기업들이 많습니다. 지분율이 막 최대 칠 퍼센트, 막 구 퍼센트, 뭐 적어도 막 육 퍼센트 이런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국민연금이 누구한테 표를 던지느냐에 따라서 많이 갈릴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행동주의 펀드들도 국민연금에 직접적으로 특정 의사표시를 좀 해라 라고 요구를 하는 상황입니다.
네. 네.
뭐 팰리스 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삼성물산의 배당 확대에 좀 이 안에 좀 찬성표를 찍어라 라고 요구하고 있고, 금호석유건에 대해서도 차파트너스 자산운용이 자사주 전량 소각하는 요 안건 요거 찬성해라 라고 요구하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좀 요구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음, 음. 네, 지금 아마 지금부터 시즌 시작이 되니까 전자투표 하라는 거, 증권 예탁원 뭐 이런 데서 문자가 올 겁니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의사를 좀 표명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
안녕.